1차, 2차, 3차 산업을 연계한 6차 산업의 성공 스토리. 지난 시간에는 장흥의 블루오션을 주제로 편백숲 우드랜드와 또 헛개나무 농장으로 찾아가 봤는데 기억하시죠? 오늘은 강원 횡성의 에덴 양봉원과 또 금나루무지개마을로 찾아갑니다. 에덴 양봉원 윤상복 대표, 금나루무지개마을 권순근 대표, 그리고 아주경제 김선국 기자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자, 에덴 양봉원과 무지개 마을, 이곳이 정말 특별한 곳이라고 해서 이렇게 한달음에 찾아왔는데 어떤 곳인가요?
네, 저희는 벌꿀을 생산하는 이제 모든 과정과 또 벌꿀을 생산해서 직접 우리 학생들이 체험하고 보고 만질 수 있는 오감을 통해서 체험할 수 있는 교육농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금나루무지개마을은 어떤가요?
어,
네, 저희 무지개 마을은 법정리 7개 마을이 다른 마을보다 좀 특색 있는 빨주노초 파란보 색깔 마을로 정해주면서 친환경 유기농 마을로 약 한 30년 전통을 갖고 있는 무지개 마을입니다.
저도 이 동네 잘 알아요. 그러니까 이거 예전에 제가 여기 무지개 마을이랑 에덴동산에서 좀 놀았던 놈입니다.
잘 아세요?
제가 한우도 먹고 벌꿀도 먹고 내가 여기 김치국물 떨어진 거 보이시죠? 예전에 많이 먹었습니다. 제가. 네.
어린이 같지 않으세요? 이렇게 동심의 세계에 빠져있는 어른들이 많다고 하는데 아무래도 김 기자가 피터팬 증후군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러죠. 네. 그렇죠.
자, 6차 산업의 우수 사례로 꼽힌 에덴 양봉원, 이 사업을 시작한 계기가 궁금한데요. 원래부터 벌을 좋아하셨나요?
아니요, 이제 벌을 아버님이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이제 벌을 시작하셨는데 이제
네.
음.
또 농촌 생활을 하다 보니까 너무 가난하고 그 어린 시절이 이제 그런 추억 때문에 제가 이제 다시는 농촌에서 안 살겠다, 또 벌을 안 키우겠다 이런 마음 가지고 제가 이제 18살에 대학교 진학을 이제 포기하고 도시로, 가출은 아니고 허락을 받았지만 <laughs> 도시로 돈을 벌러 나갔다가
아, 가출. 예.
네.
한 5년 후에 도시 생활을 접고 들어와서 이제 제가 이제 벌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딱 봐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옷에 딱 나 벌 좋아해.
이제는 이게 내 천직이다라고 인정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예.
예.
그러면, 예.
양봉원 하면 벌을 길러서 꿀을 채취하는 곳으로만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에덴 양봉원에서는 양봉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또 다른 사업을 하고 있는데 어떤 걸 하고 있죠?
음,
예, 처음에는 이제 꿀을 생산해서 그 도매 사업 하시는 분들이나 양봉조합에 이제 대량으로 납품만 했었는데,
네.
음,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소득이 많지가 않아서 직접 제가 이제 도시로 다니면서 직거래 장터로 이제 판매도 하기도 하고
그렇죠.
네.
어,
인터넷 홈페이지를 2000년도에 이제 오픈을 해서 또 인터넷 홈페이지도 판매도 하고, 그렇게 하다가 지금 보니까 이제 도시민들이 이제 농장으로 방문하시는 분들이 많아지면서 체험 프로그램을 제가 이제 만들어서 운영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같은 횡성에 살아도 여기를 제가 한 3년 전에 방문한 적이 있는데 그때하고 지금하고는 또 상당한 많은 변화를 하고 있었어요.
네. 그래요. 에덴 양봉원이 잘 돼야 횡성이 잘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그 연세가 어떻게 되시나요?
예, 제가 <laughs> 69년 닭띠입니다.
그죠?
<laughs> 예.
육군 저랑 딱 띠동갑인데
아, 그렇습니까?
정말요?
동안이에요.
동안이지.
그러게요.
이거 꿀을 많이 드셔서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예, 꿀도 많이 먹지만 그러니까 즐겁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즐겁게 일하고.
<laughs>
즐거운 마음으로 일할 수 있는 곳 에덴 양봉원, 어떤 곳인지 또 어떤 체험을 할 수 있는지 궁금해지는데요. 지금 찾아갑니다. 함께 가시죠. 강원도 횡성군 횡성읍 추동리에 있는 에덴 양봉원은 1962년부터 지금까지 50년을 이어온 전통 가업입니다. 윤상복 대표는 아버지가 운영하던 소규모 양봉을 확장해 지금은 온 가족이 참여하는 전업 양봉 농가로 발전시켰습니다.
와, 이거 보니까 꽤 큰데 이게 양봉원 규모가 어느 정도나 되나요?
꿀벌을 이제 200여 근 기르고 있고요.
네.
농토가 이제 3,000평 정도 되는데 거기에서는 이제 찰옥수수하고 감자, 고구마, 고추 같은 이제 농산물도 약간 이제 생산하고 있습니다.
네. 이동 양봉이라고 하던데 이건 뭔가요?
예, 이제 그 벌통을 한 자리에서 놓고 이제 꿀을 채취하다 보면 많은 양의 이제 꿀을 뜰 수가 없기 때문에 멀리 남쪽에서부터 최전방 철원까지 저희가 이제 벌통을 싣고서 이동하는 그 양봉을 갖다가 이제 이동 양봉이라고 됩니다.
아, 이동 양봉.
네.
예. 그러면 이 여기에서 생산된 벌꿀 양이 어느 정도나?
이제 밀원과 이제 자연 환경에 따라서 많이 좀 차이가 있겠지만 저희가 생산할 때 한 7,000kg에서 한 8,000kg 이렇게 지금 생산하고 있습니다. 제 고객들이 지금 한 5천여 분 이제 모시고 있는데 그런 고객분들께 이제 직거래로 판매를 하고 있고요.
아, 5천. 오, 야, 그렇죠.
포장도 개발했다고 하셨는데 어떤가요?
포장.
소포장을 만들었는데 도시 고객분들이 지금 이제 핵거족화 되기 때문에 작은 양의 이제 그 포장을 선호하셔요.
네.
또 디자인도 예쁘게 만들면서 지금은 한 11가지 정도의 선물 세트와 포장들을 좀 갖추고 있습니다.
네.
야, 대단하시네.
네. 또 소비자들이 원하는 맞춤형 제품도 개발하고 있는데 어떤 제품들이 있죠?
양봉산물이 참 다양히 많이 있습니다.
네.
벌꿀을 비롯해서 이제 로얄젤리는 여왕벌만이 먹는 장수식품이기 때문에 그것을 먹은 여왕벌은 최장 6년에서 7년까지 장수를 하는데 그것을 우리 사람들이 먹게 되면 또 이렇게 이제 건강을 챙길 수가 있겠죠.
네, 네.
그런 거 하고 또 꿀벌들이 자연에서 얻어오는 그 천연 항생제라고 하는 이제 프로폴리스라는 게 있습니다.
네. 네.
네.
환절기라든지 이럴 때 면역력 증강으로 인해서 많이들 드시는 제품입니다.
네, 현장에 오신 김에 관련 제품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겠습니까? 우리도 빈손으로 갈 수가 없겠죠.
그렇죠.
이따가 체험도 하고 또 쇼핑도 한번 해보죠. 네.
그러니까 나는 그 벌꿀 한번 발라보려고.
아우, 저도요.
영양크림 같은 거 사가지고.
네.
권 대표님도 이거 발라보신 적 있어요? 써본 거?
먹어본 적은 있는데 아직 발라본 게
그러면 저희랑 같이 밟아보죠.
예.
네, 체험을 한번 하러.
네.
예, 오늘 예, 윤 대표님이 오늘 확 쏘겠죠.
<laughs>
아, 그래?
<laughs>
<laughs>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이곳 에덴 양봉원에서 체험해볼 수 있는 것들이 정말 다양합니다. 아까 얘기도 나왔는데 꿀벌 학교죠. 여기에서는 어떤 것들을 배워볼 수가 있을까요?
꿀벌이란 중심 주제를 가지고 우리 농업이 가지고 있는 모든 자원을 바탕으로 해서 학교 교과서와 연계된 그런 꿀벌에 관련된 교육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나.
학년에 맞게 또 계절에 맞게 이렇게 참여할 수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렇죠. 네, 네.
그리고 가족 단위로도 많이 오실 것 같은데 가족들이 함께 할 수 있는 것도 있나요?
네, 꿀벌이 여왕벌을 중심으로 해서 사는 모습하고 또 여왕벌이 산란하는 모습도 관찰할 수가 있고요.
오, 그거 한번
네.
또 안전하게 이제 방충복을 입고 꽃밭에 나가서 꿀벌들이 꿀을 수집해오는 그런 모습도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보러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이번 주말에도 또 방문객들이 오잖아요.
예, 오늘 이제 주말에 방문하시는 분들은 꽃밭에서 꿀벌들이 하는 모든 일들하고 또 벌통쓰기의 모습 관찰하고 또 꿀벌이 되어서 직접 이제 꿀을 수집해오는 활동을 하는데 물을 나르게 깨움을 합니다.
네.
꿀 한 방울을 얻기 위해서는 꿀벌이 수천 송이의 꽃을 날아다녀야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음,
그렇죠.
되다 보니까 우리가 직접 꿀을 나르는 경험이라든지 또 꽃가루를 나르는 그런 체험 활동도 하게 됩니다.
음. 간접 체험도 하는구나.
네.
네, 맞습니다.
벌에 대해서 친숙하게끔 그 벌들의 행동이나 그걸 따라하면서 그걸 놀이로 만들어 주니까 애들이 워낙 재밌어하고 친근해 하네요.
힘들고 무척 재밌었어요.
힘들면서 재밌었어요? 네, 아이들 정말 즐거워 보이죠?
네.
이색적인 체험이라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 보니까 엉덩이 막 흔들면서 춤추는 이런 벌들도 있고, 아, 이거 애완곤충으로도 키워도 가능한가요, 이런 게?
네. 네.
그런데 이 꿀벌은 사회적 곤충이기 때문에 무리를 지어서만 살 수가 있어요.
음, 아,
집에 가져가서 기를 수는 없는 곤충입니다.
야, 그렇구나.
그렇죠. 또 밥으로 뭔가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건 뭔가요?
예, 점심 프로그램인데요.
네.
직접 음식을 이제 만들어 먹는 활동을 하는데 이제 꿀벌 모양의 그 캐릭터 주물럭밥을 만들어 먹습니다.
네.
아,
농산물을 이용해서 만들어 보면 학생들이 과거에는 잘 먹지 않았던 파프리카라든지 블루커리 같은
그렇죠.
아,
파란색 나물도 잘 안 먹었잖아요.
네.
음,
그런 자기가 직접 만들어 보고 나서는 알뜰히 잘 먹고 하다 보니까 식생활 교육도 되는 아주 좋은 그런 경험을 하게 됩니다.
네.
야,
그 세상에 꿀벌의 중요함을 알리고 더 잘 기억할 수 있게 하는. 예전에는 그냥 밥만 먹었는데 이렇게 만드니까 좀 색다르기도 하고 재밌어요.
정말 좋은 일 하시네요.
예, 우리 농산물을
네.
네,
어떻게 하면 소비를 많이 좀 시킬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만들어낸 프로그램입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예,
이색적인 체험들이 많은데 프로폴리스로 해볼 수 있는 체험도 있다고 들었어요.
예, 우선은 프로폴리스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꿀벌 전시관에서 직접 맛도 보고 냄새도 맡아보고 그런 경험을 하고, 그
음,
네.
다음에는 프로폴리스를 이용해서 천연 비누를 만듭니다. 예, 천연 그 식물성 원료로 만든 그 비누 원료에다가 프로폴리스를 넣고 또 꿀도 넣기도 하고 다양한 천연에서 나오는 색소를 넣어서 비누를 만들어 쓰게 되면 피부가 굉장히 부드러워지는 그런 좋은 비누입니다.
네.
여기에 유기물과 또 미네랄이 풍부해서 항암 또 항균 효과도 있고요.
벌꿀로 못 만드는 게 없네요. 보니까.
네, 버릴 게 없죠.
그거 버릴 게 없네.
네.
이렇게 체험해보니까 너무 재밌어서 다음에 또 오고 싶어요.
글쎄, 다른 체험은 많이 다니는 편이거든요. 근데 꿀벌 체험은 처음인데 꿀벌의 실제 생활 모습을 보니까 애들한테 더 교육적일 것 같고.
자, 정말 해보고 싶은 것들이 많습니다. 교과서로는 배울 수 없는 것들을 여기에서 재미있게 배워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도시에 지친 우리 아이들에게도 꿀 같은 휴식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멘트가 세련됐어요.
네. <laughs> 자, 권 대표님께서는 꿀벌학교 보시니까 어떤 생각이 드세요?
<laughs>
예, 이 꿀벌이 상당히 부지런한, 예, 그리고 사회적 이제 이게 좀 모임으로다가 이렇게 군락이 돼가지고 그 공동체가 이루어진다는.
네.
근데 그런 걸 보면서 가족들이 경영을 하지만은 그 가족들도 이 공동체가 돼가지고 아주 그 가족애를 느끼는 그런 거를 많이 연상하게 됐습니다.
네. 1차로 생산도 하고 또 2차로 제품을 가공도 하고 3차로 이렇게 체험학습도 하는, 예, 이 정도면 수익을 무시할 수 없을 것 같은데, 자, 연간 수익은 어느 정도인가요?
그렇죠. 네. 꽤 될 것 같은데 궁금하다.
수익 공개합니까?
<laughs>
<laughs>
<laughs> 공개 한번 해주세요. 시원하게.
네.
제가 이제 처음에 양봉하기 전에는 한 2천만 원 정도 이제 수입을 올렸었는데, 이렇게 이제 다양한 활동을 하다 보니까 지금 이제 1억 한 8천만 원 정도 이렇게.
네.
야.
네.
근데 이제 여기 오다가 보니까 원주공항이 있더라고요.
예.
여기 공항 통해서 해외 이제 관광객들이 이쪽을 찾는 날을 빨리 좀 저는 기댔으면 좋겠어요.
그렇습니다.
예.
국내뿐만 아니라 외국인들에게도 홍보를 해서 그분들도 체험을 할 수 있도록, 예,
그럼요. 예, 예.
예.
그렇게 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더욱 승승장구하시길 바라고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 큰 박수 보내드리죠.
네.
예,
예.
네.
감사합니다.
<laughs>